다이앤은 추가되는 패턴도 있긴 한데 쉬워가지고. 하드는 제가 안 해봐가지고 모르겠네요. 그 이제 원 줄어들 때 점프해서 나가시면 되고.
탭 안 누르신 것 같은데 나무?
벽에 나가서 나무에 탭하면 오른쪽 거 광폭화 게이지를 줄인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포르스가 지금 광폭 그걸로 시작해서 게이지가 빨리 차니까 광폭 차지 말라고, 예, 저희가 나가서 게이지 줄여준 거예요. 네, 저희가 관리할 수 있는 게 이제 포르스 광폭화 게이지. 이거는 이제 그 머리 위에 번개 개수 있잖아요. 그거만큼 밟고 다이앤한테 가서 몸통 박치기.
왜 200만 원이 들어왔지? 아, 국장 들어왔구나.
이제 지금 체력바에 파란 게이지 생기잖아요. 이제 이게 일정 데미지만큼 양옆 네임드에도 저희가 데미지 넣어주는 시스템이거든요.
오,
국장 투 원래 이 시기에 들어옴.
좋다 이거.
무력할 때만 터지나 보다.
그 저거는 그 패턴 해가지고 딜 타임 뽑을 때만 나오더라고요.
모든 네임드가 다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네네. 그 패턴에서 딜 타임 뽑으면 저게 다 터져요.
그러면 여러 명이서 네임드 다 성공하면은 그만큼 빨리 깨겠구나.
그쵸?
맞아.
근데 이제 패턴 나오는 게 어떻게 나오냐면 그 오른쪽 위에 보면 저거 뭐 움직이고 있잖아요, 날씨가.
네.
저게 이제 왼쪽 빨간 선에 들어가면 그 네임드가 패턴 시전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 패턴 성공하면 이제 방금처럼 딜 타임. 근데 이제 패턴 실패하면 이제 네임드 광폭화 게이지 한 번에 많이 오르고 시간 60초 깎이고. 금이 클라디스 이제 들어가는 거고 다음이 세주 아니 세미 아니?
세주아니는 롤인데. <laughs>
<laughs>
에라이 롤충아.
야, 다 말랐는데? 어? 뭐, 그거 뭐 자주도 안 걸려. 그죠? 여보세요.
하고
네네네. 아, 그냥 뭐 필요한 거. 이렇게 이랑 통하는 것보다 재은이한테 얘기하는 거. 아까 와.
세미아니.
그렇게. 못 들어. 어제 들어왔다. 누가 들어? 어제 씻고 올라왔던가 봐. 또 올라왔다가. 일단 잠은 더 잤어. 등록금 내고 있다 이거. OS 지금 별 반 정도 만들어.
이거는 바닥에 떨어진 거 50개 주우면 돼요.
제 패턴은 쉬워가지고. 이거 묶인 거는 예, 옆에 있으면 풀어줄 수.
데미안이는 진짜 별거 없네.
요 이제 뒤에서 숨고 이러면 이제 딜 타임. <laughs>
노안 이슈. <clears throat> 마음이 아프다.
어, 이런 부활하는데? 아, 이거 우리가 갔어야 됐네. 그 한 팀이 예, 부활 저지를 해줘야 되는데 그 밖으로 아무 때나 나갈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부활 저지 못했어요.
그 이제 체력바에 빨간색 화살표 있잖아요. 거기까지 까야 한번 밖으로 나갈 수 있어요.
모험가님이 가져온 오행의 기운을 채워 넣었지만
바이엔 포르
모험가님이 가져온 오행의 기운을 채워 넣었지만 이 정도 기운으로는 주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린이 들어가 이게 통로에 있는 거는 한 파티만 있을 수 있어가지고 한 파티가 이미 통로에 나가 있으면 다른 파티는 못 나가더라고요.
모험가님이 가져온 오행의 채워 넣.
네네.
모험가님이 가져온 오행의 기운을 채워넣었지만 이 정도 기운으로는 기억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냥 패턴에서 딜타임만 뽑으면 딜은 널널하게 잡아둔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최석고 3,500억도 나오겠다.
네, 패턴만 제대로 하면 그 정도도 될 것 같긴 한데.
네. 근데 명성이 문제긴 한데 이 페이지가 이제 별거 없네. 이거 약간 장판에 있는 캐릭터들이 좀 유리하겠다.
모험가님이 가져온 오행의 기운을 채워
근데 1페 클리어하면 10분 추가되면서 바로 2페로. <laughs>
아이, 뭐 자신 있고 없고 어딨어요. <clears throat> 그냥 해봐, 다 하는 거지.
모험가님이 가져온 오행의 기운을 채워넣어 모험가님이 가져온 오행의 기운을 채워 모험가님이 가져온 오행의 기운을 채워넣었 모험가공이 만들어낸 길을 안개신님을 구하러 가도록 하겠소이다.
어차피 해야 돼요.
이제 안개신님을 만날 때가 얼마 남지 않았소이다. 모험가공.
저게 공대장이 골라주는 걸로 알아요. 파티당 하나씩 줄 수 있어서.
안개신님의 뜻을 거스르더라도 가야 할 길이라죠.
<clears throat> 색깔 보고.
아, 로프지 안에도 저렇게 보이네. 태양이랑 달 저거.
네. 아 근데 또 저거는 근데
그 뒤에 배경으로도 확인할 수 있어요.
밖에 사람이 알아서 해주겠지 뭐. 그럼 또 한쪽을 탱으로 맞춰야 되는구나 또.
이거 이제 풀어주고 또 풀어주고. 네네, 그거 박치기 하면 풀어줘. 이게 바닥에 흰색, 네, 자기 색깔 돌 먹고 평타치기.
난 여자는 고다.
이제 최대한 있다가 나가고 다시 들어가기.
빨리 카톡에 철대 밥제 그거가 바로 가라. 거 저 이거를
어, 되겠다.
그럼도 한번 잡아드리겠습니다. 한 번 더 골 받으면 여기다가 플러스 알파
되겠는데 이거는?
이겠지. 소스로 옮긴다고.
어, 됐다.
그럼
나이스.
시험 호주민 또 언제 하지?
배주가 피가 엄청 많네. 그 정도면은 500점은 되겠는데.
왔다가 이거 되고
그린이 갖고 저 이제 다시 네임드 잡기.
끼는 거.
레드가 빨리 못 잡으면 1분 쭉 줘.
그쵸.
됐네. 인식됐다. 저걸 또 태양으로 바꿔주고. 여기서 디버프 넣어주면.
이제 이렇게 네임드 없으면 소환하면은 네임드 나오거든요.
<laughs>
얘네도 패턴을 두 개씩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제 이건 초록 장판에 있다가 노란 장판에 한 명씩 서 있으면 되거든요.
플레이트 켜서
어우.
원하는 창으로 불러오는 게 한.
그 죽음이 보이는 걸 있잖아요. 저게 데미지 들어오는 건데 저 때는 초록 장판 안에 있어야 안 데미지 안 입어요.
그래서 그거를 해가지고 빠르게 나와.
충돌까지 10초. 오, 됐다.
기운을 받는 것을 막아야 하오.
앞에가 달달인데?
이 공간의 조화가 심각하게 무너지고 있어. 어, 모험가공.
어, 시간 안 줄었어.
근데 이게 최대 3개까지 넣을 수 있는데 박으면 하나 더 오지 않을까요?
이게 딜이 좀 세야 되네. 로페즈. 로페즈가 좀 잘해야 되는구나.
정신을 차리시오. 우리는 여기서 멈춰서는 안 돼요.
이제 너에게서 잠깐의 시간도 아깝다.
역시 당신들에겐 로페즈님과의 만남 자체가 과분한 일이었군요.
그 기둥 개수 만들기. 반반 만들기.
이건 진짜 호흡이 진짜 중요하겠다. 보라색 부셔야지 하나. 어, 부셔야지. 두 개 부셔야 돼, 두 개.
각자는
이게 기둥이 8개가 나오네.
더는 실망시켜드리지 않겠어요.
아? 나 지금 길만님 화면 보고 알고 있는데요. <laughs> 봐봐, 기둥이 8개가 떨어졌잖아요, 보라색이. 내가 아까 하나 맞춰, 뭐 두 개 맞춰가지고 보라색이 6개 되고 검은색이 두 개가 됐죠. 그래야 보라색 두 개가 부셔야 그래야 둘둘 맞춰지죠. 아까 반반씩 맞추라 그랬잖아요. 그 긴장해서 그래. 어째 첫 회 하는데 긴장 안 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2페 나 로페즈 2페 나오겠는데. 근데 시간이 없네.
<clears throat> 떨어지 있잖아요. 예.
나비 시간이.
뭐야, 젖밥이잖아.